받은 마우스인데요. 어, 여전히 되는 배터리가 있고 안 되는 배터리가 있어서 일단 동봉해줬던 그 백셀 배터리를 끼워보겠습니다. 지금 전원도 켜져 있는 상태고, 여기, 이게 마우스 포인터인데 지금 동작을 전혀 안 하죠. 일단 여기 마우스에 원래 동작이 되면 여기에 막 불이 들어오고 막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반응이 없어요. 이게 혹시나 방전이 된 것 같아서 뭐 전원 테스트를 해봤는데 전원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 점 육 볼트, 아주 쌩쌩한 애예요. 근데 안 되고 있어요. 근데 또 그 와중에 그냥 제가 갖고 있던 그냥 배터리를 하나 꽂아볼게요. 그럼 여기 뭔가 불이 들어오거든요. 들어오면서 여기 봐봐요. 여기 막 이렇게 마우스 움직여 아주 동작을 잘해요. 그러니까 동봉된 배터리는 동작을 안 하고 뭐 다른 배터리도 동작을 하니까 되게 이상하고, 또 다른 배터리 한번 껴볼게요. 이거는 충전지인데 어, 뭐 출력이 뭐 이천팔백 암페어, 밀리암페어까지 나온다는데 한번 껴볼게요. 얘는 또 동작을 해요. 네, 얘는 동작을 이렇게 잘 해요. 근데 제가 웃긴 게 뭐냐면 얘 전원을 테스트 해보면 일 점 일칠 볼트예요. 얘는 되게 거의 방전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의 배터리인데 지금 이게
안녕하세요.
되게 뭐랄까 이상해요. <laughs> 오히려 뺑, 쌩쌩한 배터리는 동작 안 하고 방전이 다 돼가 있는 푸-, 충전기는, 충전지는 동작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다른 충전지인데 일단 전압을 한번 재볼게요. 먼저 삼, 일 점 삼오 볼트 정도라서 뭐, 어, 저, 뭐 모르겠어요. 근데 끼워보면 얘는 또 동작 안 해요. 자, 그러면 이, 이 배터리 네 개를 일반 마우스, 다른 무선 마우스에 끼워서 이게 배터리 문제인지 마우스 문제인지를 확인해 볼게요. 이게 마지막에 껴, 아니, 처음에 꼈던 애플도부터 다시 해볼게요. 동봉됐던 배터리 꽂으면 이제 마우스를 또 꽂아놨는데 잘 되죠 지금? 다른 배터리 다음 거 껴볼게요.
잘 돼요. 다음 거 껴볼게요. 여전히 잘 돼요. 네. 그리고 다 마지막 배터리. 그래서 잘 돼요. 그러니까 배터리가 문제가 아니고 뭔가 이 마우스에서 배터리 뭐 특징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되는 배터리가 있고 안 되는 배터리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교환을 받은 건데도 안 돼서, 그러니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, 사실 충전지 얘 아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오래된 충전지라서 얘는 뭐 금방 방전이 될까봐 못 쓰겠는 배터리인데, 지금 얘가 오히려 동작을 하고 다른 정상적인 아주 충전이 잘 되어 있는 동봉됐던 배터리는 동작을 안 하는 그런 기이한 현상이 있어서 이게 뭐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이 마우스를 쓰기가 어려울 것 같다 라는 거를 이제 기록을 남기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.